어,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어, 여성 헤어라인에 있어서 그 성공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헤어라인 디자인입니다. 아, 저희 병원에서는 쓰리디 그, 어, 디자인을 갖다 도입을 해서 미리 그 내원하시는 분들의 그런 얼굴 상태를, 어, 체크를 하고, 어, 헤어라인 자체를 쓰리디로 측정을 하고 환자분한테 이제 어느 정도 모발을 이식할지 잘 어울리게 잘 이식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성분들 경우, 특히 이제 젊은 여성분들 경우에는 선천적으로 이마가 양쪽 요 뭐 M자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양쪽 모서리 쪽에 모발의 밀도가, 어, 굉장히 약해서, 어, 아니면 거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잔머리만, 잔머리도 거의 없으신 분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마 길이 자체가 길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마가 넓어 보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마 길이 자체를 줄이기보다는 요 양쪽에 그 모발을 이식을 함으로써, 어, 이마의 그런 그, 어, 사이즈, 사이즈를 갖다 줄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모발 이식을로, 모발 이식을 통해서, 어, 이마 축소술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그림에서 보시, 보지만 이 양쪽에 이게 선천적으로 요 부위 자체가 모발이 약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갖다가 올렸을 때 이마가 사각으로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헤어라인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어, 요 양쪽의 모서리에 모발을 잘 그 이식을 해서, 어, 이, 이 부위가 가려지게 되면 모발 자체가, 이마 자체가 축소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헤어라인에 있어서 그 성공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어, 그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이제 굉장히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 자체가 얼굴의 형태에 잘 맞지 않고, 어, 그렇다면 아무리 이식을 잘 하고 모발이 잘 자라나도 어색하고 그런 느낌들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요 쓰리디의 그런 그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 얼굴의 그 비율을, 어, checking을 하고, 어, 여기에 맞게, 어, 여기에 맞게 이제 헤어를, 어, 헤어라인을 갖다 디자인을 해서, 어, 보다 좀 더 입체적이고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모발을 이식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어, 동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에, 이 방법을 이용을 하게 되면 미리 수술하기 전이라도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갖다가 수술 전에 대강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환자분들이, 에, 수술 후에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는 거를, 어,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일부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성 헤어라인에 있어서의 그 성공을 할 수 있는 중요한 그 경우가 모발 자체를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이식을 해야 돼요. 물론 남자도, 남자 같은 경우는 탈모로 인해서 헤어라인 자체가 변화가 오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선천적으로 모발 자체가 어, 이 앞에 헤어라인의 모발이 없어진 거기 때문에 어, 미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 모발 자체의 그 양도 중요하지만 어, 모발을 적절히 잘 배치하고 또 모발의 굵기나 이런 것도 어, 잘 그 선택을 해서 앞에는 좀 모발을 좀 잔머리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어, 얇은 모발을, 최대한 얇은 모발을 심는다든지, 속으로 들어갈수록 좀 모발의 밀도를 높인다든지, 그렇게 해서 입체적이고 좀 더 자연스러운 모발 자체를 이식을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어, 또한 뭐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 수술하고 나서 그 생착되는 기간 동안 굉장히 사후 관리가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약 한 달 정도, 어, 길면 한 육 주 정도 이 주에 한 번씩 병원에 오셔서, 어, 수술 후에 그 모발이 잘 생착되는 그 정 과정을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어, 필요한 부분은 치료를 하고, 그렇게 해서, 어, 모발이 나중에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잘 자랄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디자인을 정할 때 간단히 그 그림을 보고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요런 분이 오셔서 헤어라인을 교정을 원하시는 경우, 어, 환자분들 중에는 일부 이마를 더 굉장히 많이 줄이기를 원해서 요 C하고 T 포인트를 연결을 갖다가 원하시는 분도 있으신데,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이마가, 어, 많이 줄일 수는 있지만 나중에 이식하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 보면 이마가 굉장히, 어, 좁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그 약간 이렇게 삼자식으로 돼 있는 경우에 약 한 상방 일 센티미터 A 포인트에서부터 약간 이 T 포인트보다도 약간 일 센티미터 올라간 B 포인트에다가 라인을 만들어서 이마 자체도 좀 약간 줄어드는 효과도 있지만 너무 단축이 돼서 답답하지 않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헤어라인 디자인 할 때는, 어, 저희가 그 쓰리디를 갖다가 이용하는 이유도 얼굴의 전체적인 비율을 컴퓨터에 의해서 측정을 한 이후에 그 포인트를 정하기 때문에 이마 길이나 또 여기 이식할 부위의 어느 정도의 면적을 미리 예측을 하고 저희가 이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헤어라인에 있어서 특히 여성분들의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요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성공, 어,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쓰리디를 이용해서 환자분들이 그 헤어라인 때문에 상담을 하, 아, 하러 오시게 되면 대부분 이런 그 사진을 미리 쓰리디 사진을 체크를 하고 환자분하고 이제 상담을 하고, 또 어떤 헤어라인을 만들지 직접 이제 실물을 저희가 직접 보고 직접 헤어라인을 그려서 환자분한테 그 라인이 어느 정도 나올 건지를 예측을 하고, 또 이식에 필요한 모발의 수를 갖다가 미리, 예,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저희 병원에서는 보다 자연스럽고 또 좀, 어, 미적인 감각이 최대한, 어, 그 살릴 수 있도록 헤어라인 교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마가 넓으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요, 과거에는 이마를 줄이기 위해서 성형외과에 굉장히 많이 가셨습니다. 이마 축소술을. 근데 현재는, 어, 저희 병원처럼 모발이식을 통해서 이마의 그 사이즈를 갖다가 줄일 수가 있어요. 어, 헤어라인 교정하는 병원들이 사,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렇게 쓰리디를 이용해서 전문적으로, 어, 시술, 수술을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 병원에, 어, 몇 군데 돌아다니시면서 그 병원의 장단점을 살펴보시고, 어, 만약에 저희 병원을 선택을 만약에 한다면, 어, 최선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